일단 대학의 경우 제일 중요한 게 스케줄 관리인데요. 셋째 주 9월 그리고 마지막 주 10월 초부터 assignment hand in 하거나 시험들이 이제 쭉쭉쭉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냥 내 머릿속에서만 기억하고 있어서 몇 월 며칠에 아, 나 수학 시험이었지, 영어 시험이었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한 달 칼렌더를 볼 수 있는 거를 노트북이 됐던 아니면 내 기숙사 방에 이런 식으로 붙여 놓으세요. 예를 들어서 9월에는 몇 월 며칠에 수학이 있고 퀴즈가 있고 테스트가 있고 그리고 뭐 economic이 assignment가 뭐 10월 초에 있다든지, 그러면 한눈에 사람이 이 칼렌더를 보게 되면은 계속 인식을 하기 때문에 아, 적어도 몇 주 전부터는 내가 한 몇 퍼센트는 끝내 있겠다, 이런 time manage가 되는데 요 부분들을 좀 미리미리 좀 준비할 수 있게 그렇게 칼렌더화를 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. 굳이 시점으로 말씀드리면 대학 같은 경우에 10월 초나 10월 중순에 엄청 바빠질 거예요. 그러면 지금 내가 한가한 이번 주 시점부터는 적어도 한 30% 정도는 시험 공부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죠. 9월에는 할만해요. 첫째 주, 둘째 주 할 거 별로 없고 셋째, 넷째, 10월 한 중순 가면 예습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져요. 그러면 최대한 극대화하려면은 예습을 어느 정도까지 하냐가 중요한 건데, 그 예습이란 게 내가 완전히 배우지도 않은 거를 뭐 100% 이해하고 가겠어가 아니라 다음 주에는 뭘 할지 그 정도 선에서 준비를 하고 하시면 많은 도움은 될 거예요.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lecture를 들어갔을 때 거의 한 90% 이상은 뭐를 배우고 어떤 거를 교수님이 말씀하시는지 그 강의 시간에 현실적으로 다 이걸 이해를 하고 나가야 돼요. 끝났을 때. 그러니까 그 정도를 하려면 미리 수업 전날이던 lecture note 한 번 정도는 리뷰를 좀 해야겠죠. 그래서 적어도 내가 배우는 게 definition이 뭔지, 도대체 어떤 거에 대한 토픽을 우리가 논하는 건지, 왜 이걸 배우는지. 근데 그런 걸 볼 때 제일 좋은 거는 아웃라인을 봤을 때 first week부터 내가 뭐 이제 한 학년 동안 이거를 배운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맥락이 차례를 보고 내가 도대체 이 과목을 이 chemistry에서 도대체 배우는 게 1학년 때 뭐지? 전체적인 big picture를 먼저 그리셔야 돼요. 그런 다음에 섹션별로 첫째 주, 둘째 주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하면서 배우는구나 하고 전체적인 맥락을 먼저 이해를 하는데 중점을 하시고 조금 선행을 미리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